오늘 말이죠. 오늘은 이제 목소리 레개팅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제 두 분 결과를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, 자, 여러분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레이디들 두 분은 과연 연결이 됐을지 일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질문을 진짜 거의 다 했어요. 여기 있는 거.
네.
레이디들은 서로에 대해서 좀 알게 된 것 같나요?
뭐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?
는 안, 안 것 같아요.
A little bit?
<laughs> 그러면은 지금 두 가지 이제 그걸 드릴게요. 아직은 그냥 더 이야기하기, 아니면은 지금 결정을 하기.
어, 저는 궁금합니다.
궁금하다는 건 더 얘기를 하고 싶다는 건가요?
어, 결정해도 될 것 같아요.
엘로 레이디는요?
저의 답변이 궁금하신가요? 저의 대답은 결정을
네. 여기서
이야기를 더, 어,
하도록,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두 분 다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서 결정하겠다는 거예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
네.
네.
연결을 하고 싶으면 O 보내주시고, 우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하시면은 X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
네. 네.
아니 벌써 근데 결과가 바로 나왔습니다. 오늘 말이죠. 오늘은 이제 목소리 레개팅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제 두 분 결과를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, 제가 만약에라도 이렇게 연결을 혹시나 안 됐다 그러면 그냥 이 창을 그냥 끄겠습니다. 괜찮습니까?
네, 괜찮습니다.
네.
그럼 마지막으로 일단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. 레이디들 두 분.
만나서 반가웠습니다.
어, 저도 감사했습니다.
자, 그러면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레이디들 두 분은 과연 연결이 됐을지 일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. 으아.
아, 긴장되네요.
하, 나도 약간 떨리는 느낌이에요. 자, 그럼 결과는? 자, 두 분은 서로를 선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와! 혹시 뭐 소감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, 레이디들?
일단 대유튜버이신 예지주 선생님 방송에 나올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었고요. 감사했습니다.
우아 레이디는 뭐 하고 싶은 말 없으세요?
어, 네. 저도 방송 나와서 되게 많이 떨렸는데, 진행 잘해주신 지주님 감사드리고, 좋은 인연 하나 만들어 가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.
네. 네.
혹시 이거 물어봐도 될지 모르겠네. 레이디들은 언제 서로에게 필이 왔습니까?
처음부터?
야! 그러면 내가 화장실 가기만을 기다리고 막 이랬던 거 아니에요? 둘이만의 시간.
그건 아니다.
아,
정말 진정한 둘만의 시간을 기다렸다.
알겠습니다.
그럼 예지주 빨리 좀 하지. 왜 뭐하러 이렇게 계속 시간 끌었니? 이렇게 속으로 생각했나요?
아니요, 재밌었습니다.
아하, 일단 알겠습니다. 두 분.
네, 감사합니다.
에이팅.
잠깐만. 구독해.